어? 오셨.
tzuyang아, tzuyang아, 어떻게 줘?
와. 와.
줘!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와, 확실히 맛있네.
5%?
아, 왜 불러? 아, 왜 불러? 제발! 너 같이 해, 두 발. 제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압구정에 왔는데 진짜 특별한 분께서 이렇게 와주신다고 해가지고 박명수님께서 오늘 같이 이렇게 먹방 하는데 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약간 너무 영광이고 떨리는데, 사실 제가 그 할명수 채널에도 많이 나왔었잖아요. 저도 이번에 좀 좋은 걸로 대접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laughs> 여기가 그 아파트 상가에 있는 곳인데 제일 맛있게 먹은 소고기 중 하나일 정도로 진짜 너무 맛있었던 곳이거든요. 소고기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사실 여기가 인기가 진짜 어마어마한 곳이거든요. 예약하기도 힘든 곳인데 지금 사장님께서 박명수님 이렇게 팬이라고 하셔가지고 연락드리니까 또 이렇게 오픈 전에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온 김에 좀 많이 <laughs> 재고가 많이 있을까요?
네, 오늘 전부 네네.
아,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물론 네, 박명수님
<laughs>
좋은 걸로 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뭘 좋아하실지 모르니까 다 시킬까? 종류 진짜 많다. 일단은 고기를 2인분씩 전부 다.
전부 다 2인분씩 알겠습니다.
네.
네, 9가지 2인분씩 준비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대박스, 대박스. 와, 감사합니다.
겉등심 있고 이제 여기다 살치 넣고 안심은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우와, 감사합니다. 와, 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딴 사람들
이거는 좀 이따 비밀병기로 조금 이따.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그 묵은지랑
어? 오셨. 안녕하세요.
쯔양아, 그래.
<laughs> 와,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유,
야, 이 계란 수 있을까?
강아지, 강아지. tzuyang이야?
네.
오!
아.
아, 해봐.
좋아요.
왜? 아우, 배불러. 야, 떡볶이는 바로 먹어. 아, 그만 먹어도 돼, tzuyang아. 거기 너 많이 먹으라고 부른 거 아니라니까. 얼굴 보려고 부른 거야.
아, 예, 들어오세요.
tzuyang아, tzuyang아, 아유, 이렇게.
아, 아, 진짜 너무 바쁘신데.
아니, 내가 네가 할명수에 그렇게 나와가지고 뭐 진짜 거의 1000만까지 만들어주고 한 800만 넘었지.
네, 아, 그만큼. 어?
네가 처음에 나온 게. 네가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 엄마야.
아, 제가 조금 지분이.
고맙다.
<laughs> 아니, 죄송해요.
예. 돈 밝히네, 얘. 아, 지분은 없지만 이제 내가 이제 너를 그만큼 진짜 고맙게 생각을 하는 거지.
아, 아니.
제가 tzuyang을 정말 좋아해요. 착하고 그리고 또 그 매력이 있어서 이게 출연료 대신에 먹는 걸로 해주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많이 먹으려고 왔어요.
<laughs>
예, 그래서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좋다.
아니, 아니, 그래서 제가 오늘 엄청 예약하기 힘든 곳이거든요.
자, 시작해봐. 어떻게 할 거야?
제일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서.
맛있는 거 대접하려고?
네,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서.
아유, 말이라도 고맙다, 정말. 예. 내가 저 소고기를 되게 좋아하거든. 소고기를 좋아하는 것도 좀 비싼 걸 좋아해.
아유, 비싸요.
그래.
여기 가격표.
어디 봐. 어딨어? 나! 제비추리가 6만. 와, 여기 잘 왔다.
아, 그죠?
잘 왔어. 그래, 그래. 나 출연료 안 받을게. 출연료 안 받고 그냥 온 거야. 괜찮아. 편안하게.
이거
이 정도면 tzuyang이 혼자 먹고도 부족할 것 같은데?
그래서 사실 사이드도 많고 해가지고 아직 다 시킨 건 아니고 <laughs> 먹다가
아, 그래. 먹다가 지치면 도망갈게. 그래, 끝까지 버텨보는데 고기 날로 먹으면 안 돼요?
아,
육회 없어요, 육회?
아유, 제비추는 드셔도 돼요.
아, 육회
그게 좋아하셔.
네, 그냥 가장 비싸기 때문에
좋아하죠. 예.
오, 여기가 진짜 약간 제가 약간 사연을 들었는데 1일 날에 예약을 다 받거든요. 근데 1일 날 예약을 받는데 오후 12시에 예약 그 받는 걸 딱 열면은 10초면 한 달치가 다 끝나.
아, 진짜로. 그러면 딴 집 가야 되겠다.
<laughs>
그럼 뭐 딴 집 가야지 뭐 어떡해. 인도네시아 갔다는 얘기 들었는데 거기서 뭐 광고 찍었어.
아, 맞아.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선물 사왔어요.
뭐. 나 명품 좋아하는데 뭐 사왔는데.
아, 죄송해요. <laughs> 초콜릿이랑 그리고 루아 커피.
아, 진짜 루아 커피 고맙네.
네, 루아 커피랑 그리고 이거는 나시고랭 만드는 거랑 티인데 자꾸 새요. 이거 <laughs> 이게 티가 이게 자꾸
야, 여기 현대백화점 바로 옆에 200m도 안 되는데 티를 세는 걸 갖다 주면 어떡해.
죄송해요.
아, 나
인도네시아 티 이거 맛있길래. 네, 이거 티랑.
그래, 알았어. 그래, 고마워.
아이고.
족갑발 된 동생한테 뭘 내가 무슨 발렌시아가 신발 한번 하겠니? 어? 구워봐.
네, 아,
비싸시면 좀 드셔도 돼요.
소 한 마리 제일 조금 나오는 부위라서 한 600g, 500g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구워서도 한번 드셔보시고.
그럼 뭐부터 먹을까요?
제비추리 이거 드신 김에 한번 구워드려 볼까요?
네.
육사시미를 제비추리로 나가는 경우가 잘 없는 게 너무 비싸서.
맛있다. 그냥 되게 고소하다.
맛있네요.
고소하다.
아, 고기 질이 좋네요. 이렇게 고기가 좋은 거는 구워 먹으면 안 돼요, 사실.
헤헤.
처음에 그 옆에 파소스랑 그 소금 준비돼 있으니까요. 두 개 한 번씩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아, 나 지금 찌양거 나 매일 하면 안 돼요?
너무 좋죠?
아,
<laughs> 구운 게 맛있지 않아요?
맛있네.
진짜 맛있죠? <laughs>
쫄깃쫄깃하면서 식감이 너무 좋네요.
맛있죠?
맛있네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야, 이 고기가 참 맛있네, 진짜 이 소고기가.
아유. 와, 이거 버섯인가?
네, 버섯 다 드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마실 거 드실래요?
아니, 고기 먹을 땐 고기의 맛에 빠져 있고 싶어.
저는 콜라.
저도 일반 콜라요.
<laughs>
여기 와야 되겠는데?
네.
사장님 번호 다 바로 따가야 되겠어. 아, 나 박명수인데요. 부탁 좀 드릴게.
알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유 죄송한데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러면 이제 흉흉한 소문을 내야지.
<laughs>
야, 경호야, 너도 한 잔 먹을래? <laughs> 미안하다 좀.
그러니까 저도 와, 제대로다.
tzuyang은 그럼 인도네시아 가서 저 먹방 한 거야 또?
먹방 촬영 많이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
네, 진짜 좋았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맛있다. 와, 다행이다.
내가 먹어본 근래 안심 중에 제일 맛있네. 진짜 리얼로.
와.
여기 옵니다. 저희 가족. 그냥 안심 맛인데 안에가 살짝 덜 익었는데 거기서 나오는 육즙과 그리고 숙성시켰다는 그 느낌 뭔지 알겠어요.
맛표현을 너무 잘하시는.
네 채널 뺏어버린다 내가. 내가 산다.
<laughs> 그럼 제가 할명수 가면.
명주로 명주.
<laughs>
명주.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명주예요. tzuyang 거 뺏었어요.
너무.
tzuyang 날라갔어요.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 깔려 있는 건 네 거거든. 빨리 줘, 해치워.
아, 저 진짜. 아, 근데, 아니, 근데.
아, 나 배불러. 나 못 먹겠어 이제.
아, 진짜요? 그럼 제가 다 먹을게요.
아, 나 진짜.
아, 아이고야, 이제 가면,
이제 출발해. 이제 출발해. 출발. 너 같이 해, 출발. 출발.
출발! <laughs>
출발이 아니고 출발을 올려야지.
출발!
아니, 봐봐. 출발 봐봐. 출발 알을 올려. 출발 해봐.
출발!
그렇지, 해봐. 그 자신 있게 해봐.
<laughs> 출발!
출발. 이렇게 할래? 그냥 안 되겠다 너는. 그냥 이렇게 먹방 해라. 오, 맛있어.
감사합니다.
맛있지 않아? 오.
저 너무 좋아해요. 근데 이걸 한입씩 좀 진짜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배, 물배, 고기
아우. 야. 안창.
된장찌개. 어때요? 아, 밀도. 맛있다.
야, 이거 맛있네. 안창은 약간 향이 있다.
네, 맞습니다.
향이 있어. 좀 오래된 거나 질이 안 좋으면 여기 냄새 나요. 안창은 좀 이렇게 향이 세거든. 딱 좋네.
맞아요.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야,
아, 찌개 하나만.
네, 찌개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PD님이 자주 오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오, 이런 데 다니는 거 보니까 돈 많이 버나 봐.
<laughs>
어? 아, 야, 고기 진짜 좋다.
맛있어요.
고기가 진짜 좋아.
아니, 뭔가 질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고민이에요. 진짜 너무 그런 걸 생각을 잘 못해요.
뭐가 있어? 그냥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냥.
아, 요즘 뭐 어떻게 지내시는지 뭐 이런 거.
요즘 저 할명수도 잘 되고 있고, 할명수에 뭐 얼마 전에 아이유도 나와주고, 앞으로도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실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되던데요, 진짜. 네, 진짜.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들어온 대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파 올려서
확실히 식감이 다르다.
서걱서걱한 식감이 있는데.
잠깐만요.
안 맞으시는 것 같은데.
아, 원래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부위예요.
<laughs> 안 맞으시는 것 같아요.
가만 얘기하잖아!
<laughs>
뭐 냄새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응.
나는 이거보다는 안심이나 안창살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고기 좋은 거 봐. 고기 좋은 거 봐.
와.
이거 봐, 이거.
와.
와, 고기 좋네.
살을 보여주세요.
아, 배불러. 씨. 그냥 맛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안 되겠어요. 이제는 안 되겠어요.
푹 찍어 드셔도 돼요.
음.
와, 찌개 드실래요? 괜찮으세요?
맛 지금 느끼고 있잖아. 사람을 지켜봐. 되레 이게 안심 같은데?
음.
녹네 녹아. 여기는 우리 민서랑 반드시 온다. 내가 한 달 안에 반드시 온다. 이야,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예, 여기는 실망 안 할 것 같아요. 예.
아, 아, 맛있겠다.
일단 저는 진짜 진짜 배부르니까 그거 드세요.
음.
이거 진짜 못 먹겠어요 지금.
여기 새우살입니다.
못 먹겠다고 했는데 훅 들어오면 어떡해 지금.
새우살인데.
나도 새우살.
뭐야, 고기를 한 번씩 삶아서 가져와요? 왜 이렇게 녹아? 새우살이 슈크림이야, 슈크림. 녹아, 녹아. 입에서 녹아 그냥. 아, 다 가져가면 어떡해.
음.
잘 먹었네. 아우, 씨. tzuyang 거는 그냥 맨날 나오고 싶다. 아, 곱창만 빼고. 네 곱창은 괜찮니? 어? 네 곱창 괜찮아?
저 얼마 전에 안 그래도 검사를 맡으러 갔는데, 아, 내시경까지는 안 했는데 너무 건강하대요.
내시경 했어? 어. 그러다가 갑자기 훅 가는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 조심해. 이 건강은 있잖아, 봐봐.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퉁! 퉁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많이 먹어야 돼, 단백질을.
충분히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넌 그러니까 오래 먹을 거야. 넌 오래 먹을 거야. 나 같은 사람이 이걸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어려워가지고.
아, 너무 맛있어.
좋아. 좋아. 식감이랑 이게 너무 좋아.
음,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냄새는 괜찮아요?
이게 더 맛을 더 입맛을 땡기거든.
음, 음.
좋은데요?
드세요.
토시 합격. 야, 누구를 먹이냐? 중화요리집 있더라. 짜장면 하나 먹고 와. tzuyang 위주로 가, tzuyang 위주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제 나나. 야, 좀 노네? 수박이 좀 치는데 너 한번 봐야 되겠어. 너 어떻게 하는지.
네.
너 춤추는 거 한번 봐야 되겠어.
저 춤추는 거요? 저 춤추는 거 없는데? 음.
내가 클럽에서 DJ도 하잖아.
어?
클럽 가서 어떻게 추는지 궁금해. 어?
아, 저 춤 못 춰요. 아예 못 춰요. 저 통나무예요, 통나무. 아, 저.
와, 한번 보여줘봐. 어떻게 뭐 갔다, 갔다. 어떻게 춰?
와.
쳐! 에이. 야, 가지마! 쟤도 봐봐.
에?
야, 계산만 해라. 야, 쯔양아, 계산만 해. 아이.
아, 너무 웃었더니 광대가 아파. 와, 이번 것도 장난 아니야. 아,
이거 채끝입니까?
네. 이거 이건 식감이 좀 있을 거야. 아까 등심보다는.
와사비.
약간 기름기가 있네.
맞습니다.
고소하네요.
이렇게 기름진 거는 살짝 더 구우면은 좀 담백해져.
차도 좀 드셔야 되는데 그래도.
차돌 진짜 맛있는데.
종류가 뭐 남았나요?
지금 살치랑 차도
아! 아, 왜 불러? 아, 왜 불러?
하나.
아, 왜 불러? 살치하고 차돌 맛만 보겠습니다. 어우.
와, 그래도 끝까지 드셔도 되는.
아, 그러니까 맛만 보는 거예요. 어우.
<laughs> 좀 드셔보세요.
그래도 내가 옛날에 먹방 해놓은 게 있어서 기본은 한다. 그래도 맛은 보잖아.
너무 배부르시면 안 드셔도 돼요.
맛은 본다고.
네. <laughs> 와, 채끝 진짜 기름
이거는 양념 살짝 해서 구워드리려고요, 살치.
5%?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다. 파랑 와사비랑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 괜찮으세요? <laughs> 와.
애들 좋아해, 애들.
네, 갈비 느낌 나잖아요.
와, 차돌 좋다. 어?
차돌 제 위쪽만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못 먹겠고요. 한 점만 먹고 도망가겠습니다. 아니, 더 이상 못 먹겠네요. 아니, 나 이거 먹고 tzuyang 먹는 거 봐야 되겠다.
아, 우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또?
이거는 김장김치예요.
와.
이거는 한번 크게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맛있겠다.
김치 같은 거.
김장김치가 진짜 맛있다.
네, 작년.
와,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거 지금 제가 마지막에 먹은 이 차돌하고 김치가 너무 맛있네요. 와, 마지막에 아, 안 먹어. 아, 못 먹어, 진짜. 여기 경호야, 이거 먹어라. 이거 진짜 맛있어. 먹었어? 반말이야. 씨. 먹었어가 뭐야? 먹었어요 그래야지.
끝. 고맙습니다.
나 때문에 많이 못 먹어서 어떡해.
네? 아, 저 더 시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나 보내고 먹으려고?
너도 진짜 대단하다 정말. 지금 몇 프로?
5%?
지금 5%래 5%.
이미 먹은 거 소화 다 됐어요. 조금 먹고 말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예 먹은 거 같지가 않아요, 지금.
이거 뭐예요?
아니, 우와, 이게 뭐예요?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디저트예요.
다 먹어도 돼요?
디저트가 아니고, 아니 디저트가 아니고 뒤지라고 준 거 아니에요?
<laughs>
난 못 먹겠어요. 아무튼 간에 너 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나 갈 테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
아,
나 가야 돼. 경호야, 업어가라. 배불러.
아유, 네.
갈게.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편하게 먹어. 배불러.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너무 재밌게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나온 음식들은 친구랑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